어머니님?
안녕하세요.
아, 네. 어떤 성대모사 준비하셨어요?
유라야!
그러니까 이제 뭘 할 건, 뭘 할 건지 얘기.
기정아! 네가 여기서 속도를 이걸 하는 이유가 없다니까. 거기서 왜 속도를 올리니?
그러니까 그 랄랄님의 어머님을, 그러니까 그걸 하겠다고 미리 얘기를 하시고 해야지 그냥
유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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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정아, 닥쳐! 너가 여기서 얘기할 이유가 하나의 이유가 없는데 왜 자꾸 말을 하는 거니?
두 분이 대화 나누세요.
넌 나가!
아, 뭐라는 거야?
Jesus Christ fuck me!
아, 영어 존나 하네 진짜.
Headshot! Fucking you out now!
아, 매니저님 블랙 좀 매겨요 이런 개새끼 좀!
Crazy fucking you out now! Get out! Get out!
방송이 안 되잖아 방송이 지금.
띠띠야, 여기서 이럴 이동이 하등의 이유가 없다니까.
예? 아니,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띠띠야, 여기서 이러면 하등의 이유가 없는데 자꾸 왜 그러니?
와.
띠띠야!
월급은 다 받아 쳐가면서 왜 채팅 관리를 안 하냐고 이런 개새끼들이 쳐올라오는데 어그로 존나 끄네 씨발 진짜.
띠띠야, 여기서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어. 말을 왜 이렇게 하는 거니? 나 진짜 이둥아 하등의 이유가 없다니까는. 진짜 나 미치겠네 진짜.
그냥 방송을 못해요 이러면은.
유라야, 유라야, 유라야!
잘 들었습니다. 네.
존나 시끄럽네 진짜 다들.
나는 그런 얘기는 안 해. 미안하지만.
그냥 해봤습니다.
I love French fried chicken 할라구 비빔밥 스시물에 떡볶이 팟타이 커리 타코. It's good 아이스크림 초콜릿 마라탕 햄버거 피자 김밥 버블티 오코노미야키.
좀 더 여기서 템포를 올려야지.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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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백이야 뭐하니? 백이야 여기서 속도를 좀 더 올려. 속도를 올리라고. 백이야, 백이야, 백이야!
잠깐 밑에 계세요. 여보세요?
요?
아, 네, 반갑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주세요.
팀장님?
네.
잘생겼어요.
음. 아, 근데 이런 걸로 웃지 않아요. 어, 약간 웃을, 웃을 뻔했는데.
네.
어, 근데, 어, 방법은 좋았어요.
어, 임다님, 복근이 너무 섹시해요.
예. 아니, 이제 뭐 제가 좀 복근 지금 보여주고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무슨 또 복근 얘기를 이렇게 뱃살이 이렇게 나왔는데.
어제 방송에서 조금 봤어요.
어제 방송에서 제가 복근 보여줬어요?
아닌가? 어저껜가?
네, 저는 그런 무자비한 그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오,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오, 아니, 뭐가 좀.
잘생기셨다.
네?
네?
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진심으로 제가 잘생겼다고 생각하셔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그냥 하는 얘기예요?
그냥 하는 얘기죠.
에? 에? 에?
그냥 하는 얘기죠.
아, 그냥 하는 얘기라고요?
제 얼굴 안, 안 웃겨요?
네?
제 얼굴 안 웃겨요?
어, 웃겨요.
이게 뭔지 아세요?
자요. 겨자?
아!
겨드랑이에 이렇게 하면 겨자. 님 준비되셨을까요?
사랑해요.
어, 이렇게 저 도라에몽하고 얘기 나누세요. 이게 처음 들어오신 것 같은데.
사랑해요.
너가 뚱이라고 하니?
사랑해요.
빨리.
뚱이 치고는 조금 성량이 부족한 거 아니니?
야, 근데 뚱아,
사랑해요.
너 그거 one tool인 것 같은데, 솔직히 그거 one tool로 본선 통과하기는 좀 힘들어 보인다, 야. 어떻게 생각하냐?
이보게, 이보게,
오, 집게사장인 것 같은데 맞죠?
이보게, 노진구, 거기 동전 좀 주워줘.
지금 내 엉덩이를 노리는 거야?
자네 해고되고 싶나?
하, 이 미친 알바 가게 사장을 봤나? 당장 도망가야겠어. 어, 어, 문이 잠겨 있잖아!
좋아, 이때를 노렸어.
아, 안 돼! 아, 안 돼!
<laughs> 야, 미친. 야, 뭐야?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일단 저 밑에 뚱이님도 예선 통과 넣어주세요. 아, 하나 더 있다고. 윙님 뭐 할 줄 아세요?
이번엔 상황인데요.
예.
제가 테이프로 입막음 당한 성대모사를 잘해요.
어, 어, 해주세요.
네, 그 큐 한 번만 해주세요.
큐. 오. 자, 본인은 요거 하고, 자, 우리 뚱이가 저 집게사장에서 한번 가보시죠. 액션.
이봐, 징징이.
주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이행시인데 이행시 하면서 그 레이싱카 지나가는 소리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 좋아요. 어떤 걸로 이행시?
임다로 이행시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임,
임다님, 간만에 만나네. 드라이브 한번 가시죠.
어, 다. 자, 이렇게 해서 금지어는 최대 세 개고 절대 할 수 없는 금지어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예, 저기요, 아니요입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제 금지어 뭐게요?
알려주세요.
싫은데요?
유감이군요.
유감이 뭐죠?
뭐였더라? 혹시 아세요? 구글에 검색해볼게요.
네.
운향과의 나무로서 열매는 밀감처럼 달고 시며 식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유감이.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네, 같은데요?
아니 그게 제
네, 네.
아니 그거 말고 다른 뜻도 검색해 주세요.
아, 다른 뜻. 유감이 영어로는 regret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regret. 아랍어로 보면은, 아우, 제가 아랍어를 아랍어를 알아볼 수가 없어가지고.
노잼이에요.
금지어 얘기해줄게요. 금지어 난 뭔지 알아.
네네. 네.
글쎄요. <laughs> 글쎄요인 것 같더라고. 아, 어? 아, 금지어.
어. 아, 이미 금지어에서 끝났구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이렇게 목소리가 이상하냐?
저요?
이걸 저한테 지금 파신다는 거예요? 얼마에 판다고도 안 보냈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전화 왜 받았어요? 저기요, 전화 왜 받으셨어요? 그냥 말 안 할 거면 전화를 왜 받으셨어요? 말씀 안 하실 거면 왜 전화... 일단 영상도 보냈는데 일단 보죠. 이거 머리에 끼는 헤어핀이 아닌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파리지옥? 전화 왔다 이분한테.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몇 살이에요?
저요? 맞춰보세요.
싫어요. 끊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안 돼요.
그럼 몇 살인지 얘기하세요?
열두 살이요.
근데 미안해요. 이미 클릭을 했어요. 미안해요. 바로바로 대답을 해야지. 여보세요?
왜요?
왜요가 아니라 임마 이 자식아. 어른이 전화를 했으면 뭐라고 해야 돼?
아, 안녕하십니까.
왜요라고 해야지.
아, 왜요?
그래, 다시. 여보세요?
왜요?
그렇지. 그렇게 앞으로 또 해라.
네요.
그렇지. 잘하네. 그렇게 해. 너 어디 살아?
저,
왜요 해야지. 왜요. 어디 사는지 얘기하면 안 되고 막 왜요 해야지. 너 어디 살아?
왜요?
너 몇 살이야?
왜요?
너 남자 여자야?
왜요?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이거 얼마에 파실 거예요?
이거, 왜요?
왜요 해야지! 이거 파실 거 아니에요?
왜요?
너 조선시대였으면 내 대청마루 아래서 엎드려 발판이나 했겠다.
왜요?
그렇지. 항상 왜요로 대답하면 돼. 알았어?
왜요?
그렇지. <laughs> 그렇게 왜요로만 대답을 해주길 바래.
아니요?
아, 전화 끊는다. 안녕.
아니.
아, 왜요 해 그러면.
왜요?
그렇지. 전화 끊을게. 안녕.
어, 왜요?
왜요는 뭘 왜요야. 전화 끊어야지. 다른 사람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여보세요?
왜요?
이거 연필깎이 저한테 파실 거죠?
왜요?
아니, 파신다고 했잖아요.
왜요?
아니, 저한테 연필깎이 판다 안 했어요?
왜요?
아니, 판다고 해가지고 제가 전화드린 건데요. 그럼 안 판다는 거죠?
왜요?
아, 그럼 파실 거예요?
왜요?
안 파실 거죠?
왜요?
아, 그러면 집게핀 이걸 파세요.
왜요?
이거 제가 오만 원에 살게요.
왜요?
아, 그러면 십만 원?
왜요?
아, 그럼 안 사.
어, 왜요?
알았어. 그러면 백만 원.
왜요?
아, 안 사.
왜요?
아, 궁예님 하셔야 돼요. 궁예님, 누구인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구인가?
감사합니다. 회예 포편입니다. 시작!
회예 포펌 회예 포펌 회예 포펌.
아, 포펌이 아니라 폄이에요.
아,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할래요? 오케이. 큐!
회예 포펌 회예 포펌 회예 포펌 회예 포펌 회예 포펌.
회 포평이 돼버렸어요, 마지막에. 아, 되게 잘했는데 아쉽다.
아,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니죠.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누구인가?
티비에 미사일 발사하는 모습이 보이고 아시아경제에서 이분은 군인분이신 것 같습니다. 양지훈 기자님이 뭐라고 적었을까요? 원래 보통 이제 북한이 미사일 쏘거나 이렇게 하면은 뭐 현역들은 뭐 휴가 나가다가도 뭐 복귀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뭐 여러 많은 일들이 있거든요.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이 뭔가 공감할 수 있는 감정일 것 같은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딸기송이님께서 이제 면봉이라고 적으시네요. 아무래도 공감하기 어려워요, 이게. 대포동 미사일에 내 볼도 포동. 귀엽게 가버리네. 미사일 김정일 화이트 빼빼로 나왔어. 전동 칫솔이네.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맞네. 내가 얘기했잖아. 북한이 뭘 하면은 휴가 나가가다가도 복귀를 해야 된다고. 날아가는 미사일이 아니라 날아가는 휴가. 아. 자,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안녕!